오늘 고린도후서 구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보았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은 어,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그런 말, 그리고 여기서 연보를 잘 준비해서 내라, 이제 그런 어, 말씀을 여기에 해주고 있습니다. 어, 요거를 한번 잘 정리해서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데, 어, 왜냐하면 요게, 어, 성경에 이제 이 우리나라 글자하고 좀 틀린 글자가 좀 있어서 이걸 잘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어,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헌금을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안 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헌금을. 헌금을 뭐 내도 되고 안 내도 되고 자기 마음입니다. 어, 자기 마음이에요. 자기 선택에 달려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거를 이제 그 연보, 돈, 이거를 어, 여기 한번 성경을 그냥 잘 보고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면 좋아요. 사람들이 이거를 헷갈려가지고 헌금을 내야 되냐, 헌금을 내지 말아도, 말아야 되느냐, 이거를 어떤 사람은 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내지 말라고 그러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헌금을 어, 솔직히 말하면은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뭐 농사, 옛날엔 농사 지었으면 농사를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양을 치웠으면 양을 드렸을 거고, 곡식을 했으면 곡식을 드렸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럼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제 돈을 벌고 있으니까 돈을 갖다 이제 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어, 그거를 여기서는 어, 복이라고, 연보라고 하는 그런 개념하고, 그리고 어, 가난한 자들에게 어, 이제 구제하는 거하고 같이 썼거든요. 성경이 잘 생각해 보면 여기에 어, 구절을 봐봐요. 구절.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제 그런 어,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그랬으면 우리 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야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러면 그 가난한 자라는 게 우리가 성경에 보면 가난한 자는 어떤 가난한 자를 얘기해요? 심령이 가난한 거를 얘기하잖아요, 그죠? 성경에서는. 우리가 천국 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만 천국 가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만 천국 가요. 그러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뭐가 전파됐죠? 복음이 전파됐어요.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는 복음이 전파됐고 그 복음을 통해서 그들의 하나님의 그 의가 나타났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내용들을 좀 더 자세하게 어, 알 필요가 있다. 그래야 이 헌금에 대해서 정리가 된다. 요게요.
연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 연보에 번호가 써 있어요. 오 번, 오 절에 보면 연보라는 말에 번호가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나요? 그 번호가 써 있어요. 밑에 이렇게 내려가 보면 예, 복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드리는 거지 어, 너희가 돈을 드린다 이런 말이 아니죠. 여기 보니까 그죠? 돈을 드린다는 말이 아니라 복을 드린다는 말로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드린다, 축복한다 그런 말입니다. 어, 이게요. 그리고 억지가 아니다 할 때 그 억지라고 하는 말이 뭘로 써 있나요? 번호로 이렇게 보면 억지라는 말이 예, 탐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억지라는 말은 탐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육 절에 보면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할 때 그 적게라는 말에는 번호가 없지만 많게, 많이 심는 자는 많이라는 말에는 어, 번호가 써 있어요. 그게 뭐라고 되어 있죠? 예, 그것도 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단어를 좀 정리하고 우리가 봐야 되죠. 그러니까 이 억지라는 말하고 적게라는 말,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어, 적게라는 말은 페이도메노스라는 단어예요. 이 페이도메노스라는 단어는 절제, 인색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색하게 드렸다는 말을 적게 했다는 말입니다. 인색하게 했다는 말이에요. 그게요. 그 많게라는 말하고 복이라는 말이, 연보라는 말이 같은 단어로 썼어요. 그러니까 연보라는 말하고 복, 이 많게 드려라는 말하고 같이 썼어요. 그 말은 많이 드리면 많이 받는다 할 때 그 많이라는 말을 복을 드리면 복을 받는다는 얘기로 썼습니다. 그리고 연보를 드리라는 말 할 때도 복을 드려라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 복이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복이라고 하는 게 어떤 뭐를 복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가를 자세히 단어를 이렇게 보면은 이해할 수 있는데요. 복이라는 연, 연보라는 단어에 율로기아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율로기아. 이 율로기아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요, 유라는 말하고 로고스라는 말의 합성어예요. 유하는, 유라는 말하고 로고스. 유라는 말이요, 어, 기쁘고 아름답고 좋은 이런 칭찬하고 축복하고 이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유라는 게 좋은이라는 말이에요. 좋다 이 말이고요. 거기다가 어, 이제 그 로고스라는 말이거든요. 로고스가 말씀이죠. 그러니까 율로기아라는 말은 좋은 말씀, 요걸 드리라는 말입니다. 좋은 말씀. 그러니까 복이라고 하는 거니까 그게 좋은 말씀을 드려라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많이 드리는 사람은 많이 받는다는 말이 말씀, 좋은 말씀으로 드리는 자는 좋은 말씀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이제, 이제 여기 그 본문의 말씀에 그대로 단어를 보면 그렇게 되어 있는 얘기죠. 그죠? 좋은 말씀을 드리는 자는 좋은 말씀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좋은 말씀을 드려라. 이게 적게 심는 자라고 하는 건 인색하다라는 말이고요. 탐욕이라는 말입니다. 탐욕. 그러니까 너희가 억지로 드리지 마라 할 때 그 억지라는 말하고 탐욕이라는 말하고요. 그러니까 인색한, 인색하고 억지가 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 말, 인색하다는 말이 어, 리페입니다. 이게 슬프고 싫은 걸 억지로 하는 거, 그러니까 인색함 이런 거죠. 근심하고 한숨 쉬면서 할 수 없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꼭 삥 뜯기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laughs> 우리 그 애들 말로 말하면요. 어, 그런 거, 이걸 인색함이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억지라고 하는 게 어, 아낭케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강제, 어, 이제 그 좌절되고 없어서는 안 되고 뭐 이런 곤란하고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즐겨내라라고 할 때 이 필라로스라는 단어요. 이게 기쁘고 신속하게, 그러니까 어, 이게 잘 많이 생각하면 못 드리니까 <laughs> 신속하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빨리 어, 생각났을 때 빨리 그 자리에서 해야 되는 그런 어, 신속한, 그 즐겨낸다 할 때 이게 필레오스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속죄, 하나님의 그 속죄하심을 생각하고 그렇게 드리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 연보라고는 이제 고린도후서 구 장 십일 절에 말할 때도요, 너그럽게 연보함은, 이런 그 연보, 하플로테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단순한, 단순한 연보예요. 너그럽게 연보를 한다 할 때 그 연보를, 너그러운 연보, 이게 단순한 연보예요. 어, 그게 이제 어, 단순하고 관용을 베푸는 그런 순진한 감사, 유카르스, 유, 유카르스티아라는 단어예요. 감사 예배를 말합니다. 감사 예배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단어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자, 우리가 연보라는 것을 한번 잘 생각해 보죠. 자, 우리가 돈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거는 말씀을 얘기하는 거니까 돈을 얘기하는 게 아닐 거야 라고 은근히 생각하고 싶잖아요. 생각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돈을 드리는 게 아니다, 이게 헌금하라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거를 한국말 그대로 봐서 이거를 헌금을 내라는 거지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내면 많이 받을 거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럼 양쪽 다 뭐예요? 이게 둘 다. 둘 다 틀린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씀과 물질에 대해서 나누어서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말씀과 물질을. 이게요, 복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성경에 이 복이라고 하는 이 율로기아, 이게 좋은 말씀입니다. 좋은 말씀이 여러분이 가장 좋은 게 이 땅에서 뭐예요? 돈이에요. 이 세상에서 돈만큼 좋은 게 없어요. 사람들에게는. 잘 생각해 봐요. 그게 여러분의 말씀이라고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어, 너희가 물질과 하나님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섬길 수가 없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물질과 하나님을. 물질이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 물질인 거고. 다시 얘기해 줄게요. 자, 여러분 영과 몸으로 사람은 이루어졌습니다. 그게 영혼이에요. 영혼. 우리 사람은 내가 내 자신이 여기 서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뭘로 이루어졌겠어요? 영하고 물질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흙하고 생기라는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사람은요. 그죠? 흙덩어리를 갖다가 하나님이 흙덩어리를 채취해서 생기라고 하는 걸 집어넣어줬어요. 그 안에. 그래서 사람이 됐거든요. 아담이 됐어요. 그러니까 나 자신은 뭘로 이루어졌냐면 생기라고 하는 영과 물질이라고 하는 땅의 흙으로 이루어졌어요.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둘이 같이 있어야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거예요. 그래서 영과 몸이 같은 거예요. 여기. 그래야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성경을 보면서 선악으로 나누어 버립니다. 둘씩 딱딱 나누어요. 그래서 돈은 부정한 거야. 하나님은 거룩한 거야. 이렇게 생각해요. 돈은 부정하고 하나님은 거룩한 거야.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 말 잘 섬기면 돼. 돈은 아유 우리 돈은 미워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나눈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둘, 하나님 신과 물질 신을 이거를 그렇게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너희에게 두 신이 있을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한 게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이에요. 그게요. 그래서 그걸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둘로 나누어서 섬기면 안 된다. 이게 두 개가 돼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요. 이게 하나가 돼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의 영과 너희의 몸이 나누어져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영과 몸이 나누어지면 그날 죽는 날이에요.
여러분, 영은 반드시 여러분 몸 안에 들어와 있어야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영, 영이 떠나잖아요? 그럼 몸은 죽은 거예요, 그날. 그날이 사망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영이 여러분 안에, 몸 안에 들어와 있을 때 그게 살아있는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영과 몸이 같은 거죠. 그죠? 영이 있는 동안, 몸 안에 있는 동안 이게 몸이 살아있는 거니까. 영이 떠나면 몸은 죽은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몸과 영은 이게 같이 있을 때 살아있는 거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하나예요. 그래서 몸은 영이고 영은 몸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두 개가 하나가 될 때 진짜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물질이라는 우리의 돈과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이 나누어져서는 죽은 거죠. 이 물질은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물질이 부정하게 보는 거지, 사람들이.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돈을 부정하게 보는 게 이게 어, 물, 돈하고 하나님하고 떨어뜨려 놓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돈은 부정하고 하나님은 거룩하게 되는 거지. 이해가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긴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돈하고 하나님하고 하나가 돼야 돼요. 이 돈 안에, 너희들이 쓰는 돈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셔야 된다는 거지. 너희들이 쓰는 돈 안에. 그러면 어떻게 쓰겠어요? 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을 하나님이 들어와 있어. 그럼 어떻게 쓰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이거를. 이거 함부로 쓸 수 있겠어요? 이 돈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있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함부로 못 쓰는 거야, 이거를. 예? 그래서 이거로 육체를 위해서 쓰는 거면 너는 육체의 사람이야. 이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쓰면 몸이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몸과 육체라고 하는 게 성경에 나누어져 있죠. 그래서 육체로 예수님이 오셔서 죽으셔서 몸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가 되는 겁니다. 몸이. 그러니까 육체로 오셔서 죽으시면 몸된 교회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으로 살아있어서 좋은 말씀, 율로기아, 그게 복이 된다. 그 말은 여러분 안에 말씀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돈과 영을 나누어서 성, 사, 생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 안에 들어, 이게 들어오면 물질도 하나님도 다 하나님 안에서 있는 거예요. 이게 둘 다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죠. 그러니까 이게 물질도 하나님의 복이 되는 거고 영도 하나님의 복이 되는 거고, 그게 율로기아, 복이라는 겁니다. 말씀, 좋은 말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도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믿음이 되는 거예요. 이게 말씀의 믿음이. 그러니까 돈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믿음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진 믿음만큼 드리는 거야. 여러분이 가진 믿음만큼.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을 드리는 거지 돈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돈 가지고 뭐 하시게? 하나님이 그 돈 가지고 뭐 하시게? 하나님이 영이신데 그 돈 가지고 뭐 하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저거 돈 내면 목사가 쓴다. 또는 뭐 돈 내면 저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 저 누가 다른 사람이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드린 거지, 그게 하나님에게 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물질을 뭘로 생각한 거냐면 자기 걸로 생각한 거예요. 물질을 자기 걸로. 그러니까 나누어진 거죠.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이걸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죠. 돈하고 하나님은 함께 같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몸하고 영이 함께 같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돈을 나누면 육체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그러니까 몸이 육체가 되면 죄 짓는 거고 몸으로 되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돈이 육체적인 나의, 나를 위해서 탐욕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면, 그건 탐욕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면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되겠죠. 그러니까 탐욕을 위해서 사용하면 이게 선악과가 되는 거고요. 이 돈이 많게 심는 복으로 생각하고 율로기아로 말씀으로 생각해서 심게 되면 이것은 복이 된다는 겁니다. 이건 똑같은 하나님과 같은 복이 영생이거든요. 성경에 복이 영생이에요. 성경에요. 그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고요. 그게 예수님을 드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양을 드리고 곡식을 드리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이 뭘로 드렸게요? 그냥 곡식을 드렸고 양을 드렸지만 그 안에 첫 열매라고 하는 자기의 속에서 가장 흠이 없는 첫 열매, 누굴 드린 건가요? 예수님을 드린 거란 말이에요. 그걸 알고 드린 사람은 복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게 복이 된다는 거예요. 자기한테. 그게 영생이 되고 복이 된다. 그 말이거든요. 그걸 그래서 복이라고 쓴 거예요. 이 사람들은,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걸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들이 물질이 자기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물질은. 그래서 초대교회는 다, 다 모여왔습니다. 뭐 그냥 다 모든 것을 다 들여서 그냥 교회에 다 갖다 놨어요. 근데 이걸 갖다가 뭐 사도들이 그걸 갖다 또 어떻게 가난한 사람 구제하고 교회를 쓰고 뭐 이렇게 다 했어요. 그들도 그걸 욕심을 내지 않았다고요. 그걸 헌금을 가지고 욕심을 내지 않고 자기들도 또 나가서 전도하고 자기들도 나가서 순교당하고 그냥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 모든 걸 다 복으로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영생, 복, 그게 연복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돈과 복과 영생은 하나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안에서 있었던 거죠. 자기들의 모든 삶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해요? 십일조 딱 드리고 십의 이조 딱 드리고 그리고는 나머지는 다 내 거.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쓰는 거죠. 그러지 않았어요. 초대교회는 그러지 않았다고. 그 물질 모든 게 나에게 주신 시간이, 나에게 주신 생명이, 나에게 주신 그 생명으로, 나에게 주신 시간으로, 나에게 주신 건강으로 내가 일을 했더니 돈을 받았다? 그게 나에게 주신 돈이다 이거죠. 하나님이 주신 돈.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시간, 하나님이 주신 생명, 하나님이 주신 벌어, 하나님 벌게 해주신 그 돈, 이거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기의 시간도, 자기의 물질도, 자기의 모든 생명도 하나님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해가 됩니까? 그게 복이라는 거지. 그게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을 잘못 생각해서 내가 하나님께 요만큼 띄어서 십의 일조를 딱 띄어서 드리고, 감사 좀 띄어서 뭐 감사절이 되면 감사 띄어가지고 이렇게 드리고 나머지는 내 거. 이, 이거는 나누어 버린 거예요. 하나님하고 나를 나누어 버린 거고요. 물질과 하나님을 나누어 버린 겁니다. 그렇게 그런 사람은 안 드리는 게 나아. 그런 사람들은 다 네 거라고 해. 그냥. 그냥 네 거라고 해서 그 물질 가지고 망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야. 그게 성경적이라고요. 그냥 네 거라고 했으니까, 네 건 네 거라고 했으니까 그냥, 그냥 네 거 가지고 망해. 그게 성경적이라고. 그러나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물질을 내 시간이 들어갔고 내 생명이 들어갔고 나의 생명, 나의 목숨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걸 영생, 그게 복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 연보를. 그러니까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과 물질을 나누지 않았어요. 이걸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걸 복이라고 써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율로기아라고. 좋은 말씀이다. 그게 복이다. 그게 진짜 하나님 안에서의 복이다. 이런 축복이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어, 그 어머님한테도 제가 어, 이렇게 같이 상의하고, 그래서 어머님 이게 뭐 옛날부터 이, 일하셨고 아버지 아, 목사님이셨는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뭐, 뭐 가죽 공장에 가서 뛰어다가 가죽도 우리 풀 붙이고 본드 같은 거 붙이고 살았어요. 처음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돈이 하나도 없어서 아버지가 뭐 한 교인들이 한, 한 그때 한 오륙백 명 정도 됐으니까 그 당시에 대전에서 가장 큰 교회에 어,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있는 교회가 우리 교회였으니까요. 우리 아버지 교회가. 그런데 어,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우리가 통장을 다 조사해 보니까 돈이 없어요. 하나도. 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면 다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 뭐 어떻게 했는지 없어요. 돈이 하나도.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죠. 뭐 통장 잔고가 오 원, 십오 원 뭐 이런 식으로 남아 있으니까. 그래서 어, 어머니가 이제 가죽 공장에서 가죽 떼어가지고 이제 본드, 본드 붙여서 우리 식구들이 그걸 먹고 살았고요. 그때 힘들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어머니가 이제 보험회사 다니시면서 이렇게 저희들 학교 가르치고 공부시키고 결혼시키고 그렇게 했거든요. 예, 보험회사 다니면서. 그런 그 해서 이제 그 월급 타고 뭐 시키, 그 자녀들 교육시키고 이제 그, 어? 어, 결혼시키고 다 해서 하고 이게 저축해놓고 보험 들어놓고 한 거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 연세가 드시면서 선교사로 나가면서요, 다 찾아가지고요, 중국에다 교회 세워버렸습니다. 중국에 갔을 때는, 중국에 갔을, 선교사로 갔을 때는 중국에다 교회 세워버렸고요. 그리고 필리핀으로 선교사 나갔을 때는 필리핀에다 교회를 또 세워버렸습니다. 지금 필리핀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가 돼서요, 지금 사람들이 뭐 엄청 많이 모이게 되는 그런 교회가 됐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아, 다 바쳤어요. 그냥 둘이 상의해가지고 우리 이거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 구원 받았으니까 다 상의해보니까 어머니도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싹 다 정리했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돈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일주일마다 조금씩 용돈을 드리고 그렇게 살아요. 예. 근데 어머니가 이제 그, 그렇게 아무것도 없지만 자녀들이 어머니만 생각하면 우리 어머니는 기도의 어머니. 어, 우리를 위해서 더 오래 사, 살아주세요. 어, 우리를 위해서 축복해 주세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늘 부탁드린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집안은 뭐 부모가 돈이 있어도 자녀들이 막 우습게 생각, 부모를 우습게 생각, 부모가 자, 자녀들이 부모 부모가요 자녀들을 자녀들한테 돈 나눠주면 큰일 난다 그러잖아요. 자기 재산 없으면 막 그냥 부, 자녀들이 무시하기 때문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상하잖아요. 예. 우리는 오히려 어머님이 그 모든 것을 다 선교를 위해서 다 사용했어요. 그냥 우리 빈손 들고 왔으니 빈손 들고 가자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요, 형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누님도 그렇고 언제나 어머님 오래만 살아주세요. 기도를 위해서 기도를 더 해주세요. 그거 외에는 다른 걸 요청하는 게 없습니다. 왜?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리고 더 효도하려고 그러고 어떻게든지 더 이렇게 도와드리고 싶어하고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살아요. 그러니까 주를 위해서 이것이 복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질이라고 하는 것을 이것을 나의 탐욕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탐욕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것을 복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 이 물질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내가 가진 물질은 내 시간이 들어갔고 내 생명이 들어갔고 그렇잖아요. 이것을 함부로 쓸 수 없죠. 이것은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있다. 이것이 복이다. 너희가 드릴 때 진짜 복으로 드리는 사람이 있느냐, 믿음으로 드리는 사람이 있느냐, 이것을. 아니면 너의 탐욕으로, 억지로, 인색함으로 하나님과 구분하여 그냥 내 걸 조금 하나님 도와드리듯이, 뭐 교회가 불쌍하니까 도와주듯이, 하나님이 나중에 보실 겁니다. 여러분과 하나님을 나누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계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몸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이것을 나누어서 하나님을 섬기듯이, 무슨 하나님을 뭐 이렇게 뭐, 뭐 봉양하듯이, 어? 하나님 뭐 불쌍하니까 도와주듯이, 그런 식으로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고 이 세상을 심판하실 이 모든 우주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우리 보고 예배하라고 하겠어요? 뭐가 아쉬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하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으로 너희가 많이 드린 자가 많이 거두게 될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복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복으로 드린 자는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이고요. 진짜 하나님 안에서 물질과 하나님을 나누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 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이다. 내 생명도 내 자녀도 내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다. 내 몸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과 여러분을 나누지 마시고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가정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가정에 복이 임할 것이고 여러분 안에 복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으로 살아가시라고, 탐욕으로 살아가지 말고 복으로 살아가시라 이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